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 일 수요일날 있었던 일입니다. 삼 일 전에 아이폰 액정 교체 받으러 방문해 주셨는데 비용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결국 카피 액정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. 카피 액정이 정품 추출 액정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저렴한 이유 중 하나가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이라고 미리 말씀드렸는데 결국 파손돼서 오셨어요.
아니 그러니까 지금 쉽게 깨지는 약한 액정 팔아놓고 미리 안내해줬으니까 책임 없다는 말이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. 왜 말을 빙빙 돌려서 얘기하세요? 이렇게 쉽게 깨진 액정인 줄 알았으면 교체했겠냐고요. 저 지금 두 번 여기 왔죠? 시간이 남아돌아서 이러고 있는 것처럼 보이세요? 새로 바꿔주는 건 당연한 거고 회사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저 지금 두 시간을 낭비한 거잖아요. 만약에 제가 사장님이라면 사과할 건 하고 보상 차원에서 정품으로 교체해준다고 할 것 같거든요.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해줘야 또 오거나 주변 사람들 소개시켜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?
그러니까 액정을 교체하고 사용하다가 다시 재파손됐을 때 두 번째인데 좀 저렴하게 해달라고 말씀해 주실 수도 있고 비용적으로 좀 부담이 된다, 좀 어, 어떻게 방, 방, 뭐 방법이 없겠냐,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봐 주시면.
그러니까 제가 지금 존나 유별나고 진상이라는 거잖아요.
아니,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, 아니, 아니 제가 말하는 걸 어떻게 그렇게 받아들이세요?
어려 보이니까 만만해 보이시죠? 아까 뭐 남자 여자 하면 성차별도 발언하시고.
아니, 아니 제가 언제 성차 <laughs> 제가 언제.
제 말 들으세요. 할 말을 하셨으면. 제가 느끼기에 여자라고 개무시하고 깔보고 만만하게 보시는 것 같으니까 그냥 됐고요. 더 말해봤자 제 시간만 낭비하는 것 같고 너무 불쾌하거든요. 부모님한테 말씀드리고 다시 올 테니까 그때도 똑같이 하시는지 볼게요. 됐죠? 아셨어요?